오늘은 고조선이 망하고 한반도에 생겨난 여러 나라들에 대해서 배울 거야. 고조선 멸망 후 당시 철제 무기로 무장한 군장들이 정복도 하고 연합도 하고 그러면서 이곳저곳에 나라를 세우기 시작해. 일단 지도를 한번 보자. 이 지도는 무조건 무조건 나오니까 나라의 위치와 함께 눈에 완전히 익혀놓아야 해. 자, 제일 위에 부여, 그리고 그 밑에 고구려가 있고 고구려 아래에 옥동이 있어. 옥저, 동예. 그리고 가장 밑에 마한, 진한, 변한 이렇게 세 개의 한이 있는데 이게 삼한이야. 다시 한번 파악. 부여, 고구려, 옥, 동, 그 밑에 마한, 진한, 변한 이렇게 삼한. 먼저 부여. 부여는 오부족 연맹체야. 말 그대로 5개의 부족이 연합한 거야. 그 부족장 중에 한 명을 왕으로 선출했고 왕이 잘못하면 다시 선출하기도 했어. 그러니 왕권이 그리 강하지는 않았지. 부족장들의 힘이 왕권보다 더 세기도 했어. 그리고 사출도라는 것이 있었는데 동서남북 4개의 방향으로 나누어 부족장을 두어 관리했고 이 부족장이 가진 관직 이름이 마가, 우가, 저가, 구가였어. 당시 동물을 숭배하던 토테미즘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동물 이름으로 관직 이름을 만들었어. 저가는 저팔계 생각하면 되고 구가는 황구, 백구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지? 부여의 법은 엄격했어. 도둑질을 하면 12배로 갚게 하는 1책 12법이 있었고 사람을 죽이면 사형을 시켰어. 형사 취수제란 풍습이 있었는데 이건 형이 죽으면 형의 아내인 형수를 자기 아내로 삼는 거야. 동상의 기분이 좀에 거시기 할 것 같아. 그리고 순장이란 무서운 풍습도 있었어. 이건 높은 계급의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이 거느리고 있던 신하, 노비 등도 같이 다 묻어버리는 거야. 사후 세계가 있었다고 믿었던 거지. 신하들은 무슨 죄야. 그리고 영고라는 제천행사가 있었어. 12월에 드리는 제사 풍습이야. 자, 부여는 이 정도만 알아도 정리할게. 사출도, 마가, 우가, 구가, 저가. 부족장이 동서남북 나눠 지배한 거. 1책 12법, 12배로 갚아야 돼. 형사 취수제, 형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책임져. 순장, 높은 계급의 사람이 죽으면 시나 노비들도 같이 묻어버려. 영고, 제천 행사야. 하늘에 제사 드리는 거. 지금 미국의 추수감사제 같은 거 생각하면 돼. 자, 다음은 고구려. 부여에서 주몽이라는 사람이 내려와 졸본 지역에 세운 나라야. 부여에서 내려왔으니 풍습이나 제도가 부여랑 거의 같아. 고구려가 위치해 있는 곳은 산골짜기가 많고 평야가 없어 농사를 짓기가 어려웠어. 그럼 어떻게 했을까? 뭘 어떻게 해. 그냥 주변 나라에서 빼앗는 약탈 경제의 국가였어. 그러니 싸움도 겁나 잘했던 나라지. 농사는 뭔 농사. 옥저, 동예, 니들 우리한테 다 갖다 바쳐라. 그러면 살려는 드릴게. 싸움도 잘하고 겁나 무서운 나라야. 그래서 고구려 하면 남자, 힘 뭐 이런 거 이미지로 연상하면 돼. 고구려도 부여와 같이 오부족 연맹체였고 왕 아래 상가, 고추가 등의 대가가 있었고 이 대가들이 사자, 조의, 선인 등의 관리를 거느리고 있었어. 나라의 중대사는 부족장들이 모여 제가회의를 통해 결정하였어. 그리고 서옥제라는 풍습이 있었는데 남자가 결혼할 신부의 집 뒤에 서옥이라는 작은 별채를 짓고 살았고 애를 낳으면 아내를 데리고 집으로 데려올 수 있었던 풍습이었어. 그리고 10월에 열리는 동맹이라는 제천행사가 있었어.
자, 고구려 정리해보자. 남자, 힘 이런 이미지 생각하면 돼. 5부족연맹체, 고추가, 사자, 뭔가 좀 남자답고 힘이 있지? 그 다음에 제가회의, 남자답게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회의. 자, 그리고 결혼풍습 서옥제 있었고, 마지막으로 동맹, 동맹 힘있고 남자답지? 제천행사야. 자, 그 다음은 옥저와 동예. 위치 한번 기억하고, 옥저와 동예는 동해안 지방에 위치해 있고 해산물이 풍부했어. 하지만 무서운 고구려에게 다 갖다 바치면서 크게 성장하지는 못했어. 두 나라는 왕도 없었고 그냥 읍군, 삼로라는 군장이 부족을 다스리는 정도였어. 옥저에는 민며느리제라는 혼인풍습이 있었어. 고구려와 반대로 10살 여자아이를 먼저 데려와 기른 후 성인이 되면 집으로 돌려보냈다가 돈을 주고 다시 데려오는 제도였어. 그리고 가족 공동무덤이라는 풍습이 있었는데 가족이 죽으면 임시로 매장했다가 나중에 뼈만 추려서 가족 공동무덤에 함께 매장하는 풍습이야. 동예에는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고 책화라는 풍습이 있었는데 이건 다른 부족의 경계를 침범하면 노비나 말 등으로 변상을 해주어야 하는 제도야. 자, 정리. 옥저, 가족 공동무덤, 민며느리 제도. 이렇게 외워. 옥저는 가족 공동으로 민대머리다. 동예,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고 책화라는 변상제도가 있었고 이렇게 외워. 동무, 책 날래 가져오라오. 동예, 무천, 책화. 다시 한번 옥저는 가족 공동으로 민대머리. 동예는 동무, 책 날래 가져오라오. 동예, 무천, 책화 잘 기억해. 두 나라의 공통인 것은 왕이 없고 읍군 삼로라는 군장이 다스렸다는 거 기억하고. 자, 마지막으로 삼한이야. 마한, 진한, 변한으로 되어 있고 마한이 가장 컸고 신지, 읍차라는 군장이 지배를 했던 나라들이야. 유일하게 제사와 정치가 분리된 재정분리 사회였고 여기 제사장은 천군이라고 했어. 소도라는 신성지역이 있었는데 이곳은 군장의 세력이 미치지 못하는 지역이기도 했어. 죄인도 소도로 도망가면 군장이 어쩔 수 없었어. 삼한에는 철이 많이 나기로 유명했어. 특히 변한의 철이 많이 나서 낙랑이나 외에 수출을 하기도 했어. 그리고 5월, 10월에 제천 행사를 지내기도 했어. 삼한은 그냥 이렇게 외워. 삼신할머니 소천하셨다. 삼신할머니 소천하셨다. 삼한, 신지읍차, 소도, 천군. 이런 단어 나오면 삼한이야. 오늘은 여기까지.